이십 대 때 이제 뭐 영업도 하고 그런 경험을 할 때는 사실 철학을 아예 읽을 시간도 없었고요. 철학책을. 그런 거에 관심도 없다가 나중에 이제 삼십 대 돼서 도서관을 자주 가게 되면서 제가 궁금했던 것을 자꾸 철학에 이제 철학자들에게 답을 구하다 보니까 철학자들의 언어로 이제 제 삶의 재편이 되면서 제 무의식에 있던 것들이 조금씩은 해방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글쓰기까지 이어졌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글을 쓰는 게 그냥 어떤 무의식의 해방감이고 사실 자기증명 같은 느낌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 혼자 글을 계속 쓰다 보니까 이게 한 권의 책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고, 어, 제가 한 번도 책을 써보지도 않았지만 그래도 한번 이것을 제가 느낀 이런 감정들, 이런 무의식의 해방을 다른 사람들도 좀 느끼게 해주고 싶다는 마음에 글을 좀 완성하게 됐어요. 그래서 투고를 했는데, 어, 정말 운이 좋게도 이걸 읽어주시는 분들이 공감을 많이 해주셔서 이렇게 출판사 분들도 그래서 책까지 나오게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저와 똑같은 궁금증을 가지신 분들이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내 무의식이 가진 나의 욕망이 진짜 나의 욕망일까? 내가 타자의 욕망을 꿈꿨던 것은 아닐까? 라는 의심이 항상 있었거든요. 그리고 내 감정을 관리하는 건 누구지? 뭐지? 시스템일까? 미디어일까? 그러니까 이런 궁금증들, 자본주의 자체가 폭력은 아닐까? 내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나는 왜 자꾸 일을 하면서 노동을 하는데 소외를 당하지? 그래서 내가 회사 다니는 게 혹시나 힘드신 직장인분들, 또 공부를 하시다가 이게 내 공부가 아니라 내가 스스로 선택한 공부가 아니라 타인이 시켜서 혹시 그냥 이게 안정감이 있다고 생각해서 여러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한 번쯤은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거예요. 이게 내 욕망대로 움직여서 시험 공부를 하고 회사를 다니는 건지 타자의 욕망인 건지, 그냥 그렇게 의심이나 드, 그런 것들이 일상에서 드시는 분들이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혹시 어떤 이렇게 답답함에 눌려서 자신이 비정상이라고 생각을 하신다거나 홀로 자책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에게 좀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철학에서는 정상, 비정상을 구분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담론, 비정상적인 담론만 있을 뿐 그건 시대에 따라 그 담론은 달라지는 거지 어떤 대상 자체를 정상이냐 비정상이냐 이렇게 아예 판단해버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 다른 세계를 꿈, 꿈꾸고 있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방인 취급을 받거나 자신이 주체로서 살고 싶어하는 것을 사람들이 어떤 계속 동일성의 잣대로 눌러서 약간 이렇게 계속 차별을 받아, 받으시거나 하여간 그렇게 좀 답답하신 분들에게 비정상이 아니라고, 예, 우울한 것은 당연한 거고 그게 그게 정상 비정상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어, 제 삶에도 지금 이런 일이 처음이어가지고요. 어, 굉장히 어색하네요. 그래도 이렇게 끝까지, 어, 들어주셔서 그리고 제 책을 읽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앞으로 기회가 있다면 더 좋은 모습으로 좋은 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을의 철학을 쓴 송수진이었습니다.